예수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복음의 사람이나 율법의 사람이나 세상 살면서 문제를 안 만날 수가 없습니다. 문제도 만나고 갈등도 만나고 또 어려움도 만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때입니다. 어떤 사람은 문제 때문에요, 더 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속으로 들어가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문제 때문에 하나님을 떠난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합니까? 다윗은 큰 문제를 만났습니다. 마치 내 인생 다 끝난 것처럼 이제는 손 내려놓고 싶고 이제는 주저앉고 싶을 만큼, 멈추고 싶을 만큼 큰 문제를 만났습니다. 그때 어떻게 했습니까? 다윗은 역시 복음의 사람이라는 증거로 복음 앞에 섰습니다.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어떻게 말입니까? 나는 주의 종이니이다. 대부분은요, 문제 만나면요, 다른 것으로 풀어가려고 그럽니다. 에레이 때려쳐버리고, 에이, 아니면 대충 들려대고 그렇습니다. 대부분은요, 바르게 안 섭니다. 다윗은 어떻게 했습니까? 나는 주의 종이니이다. 모든 문제의 시작이 어디서 시작된지 압니까? 우리가 봤을 때는 갈등이라고 생각합니다. 저 사람 때문에 그럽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주의 종으로 온전히 서지 못할 때입니다. 거기서 시작됩니다. 목사님들이요, 이렇게 기도 훈련 시키려고 장로님 기도 좀 하세요. 장로님 뭐 좀 하세요. 아, 내가 부족해서 뭐. 대부분 그렇습니다. 옛날 우리 그러죠. 아닙니다. 부족하긴 뭘 부족해요. 다 가진 자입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을 가지고 주님이 함께 계십니다. 근데 뭔가 생각들이요, 복음이 아닌 다른 생각들로 많이 젖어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나는 주의 종이니이다. 여러분 이제 안 겪어봐서 모르는데요, 실제 어마어마한 고난과 역경을 만나보세요. 그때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람이 맞다면은 하나님 앞에 그런 기도가 될 겁니다. 나는 주의 종입니다. 주여, 주의 종의 기도를 들으소서. 이런 기도가 나올 겁니다.
그런데요, 내가 주의 종이라는 거, 하나님의 귀중한 일을 심부름하는 주의 종이라는 거 모르면은요, 그냥 적당하게 눈치껏 대충 그러고 삽니다. 그게 이제 매사에 나옵니다. 중요한 순간에 선택해야 될 때, 내 입술에 말에 머리를 쓸 때 그렇게 됩니다. 그런데 그게 분명한 사람은요, 정확합니다. 여러분, 진짜 기도응답 받으려면은요, 하나 정확하게 해놓고 가야 됩니다. 그게 뭡니까? 나는 주의 종이다. 주의 종이 뭡니까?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형상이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하나님의 증인이다. 거기서 시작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가끔씩 중직자들 입에서 이런 말을, 저 교역자들, 저 밥값도 못하고, 저것들 아무것도 안 하고요. 우리는 죽도록 고생해서 뭐 함부로 말을 합니다. 여러분은요, 저 돈도 안 되고, 여러분 주의 종들은 돈이 안 돼도 주의 종입니다. 잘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근데 그게 정확하지 않는 사람들은요, 말 함부로 합니다. 함부로 하니까 어떻게 하죠? 말만 그래요? 생각도 함부로 합니다. 선택도 그냥 대충 해야지. 뭔 일을 해도 대충 적당히. 그렇습니다. 어딜 가도 안 됩니다. 그 기질 가지고는요. 여러분이 주의 종이다 분명히 서면요, 그걸 누가 하냐? 내 자신이 합니다. 그냥 직업군이 아니고 내 자신이 합니다. 아, 나는 하나님의 형상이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하나님의 증인이다. 내가 합니다. 내가 알 정도면은요, 주변 사람도 합니다. 역시 저분은 주의 종이다. 저분은 한 시대적이다. 저는 유광수 목사님 배우면요, 야, 저분은 한 시대적 전도자다. 감히. 여러분이 몰라서 그렇다니까요. 나 전에는 안 보이더니 오늘 아침에 보이더라고. 엘베 타고 내려오려고 하니까요. 그 아파트에서 요즘은 교회마다 뭐 홍보하는, 우리 교회라고 홍보하는 그 스티커 붙여놓잖아요. 여천 세광교회 보니까요, 예수 생명, 예수 사랑, 예수 능력 써져 있어요. 그것은 한국교회 용어가 아닙니다. 다락방 용어입니다. 예수 생명, 예수 능력, 예수 제자, 예수 축복, 예수 사랑. 그걸 이용해 들어. 마크는 통합측 마크고. 한국교회 세계교회는요, 뭐가 문제입니까? 메시지가 없습니다. 그냥 그저 회개, 그저 거룩.
그저 예수 사랑 이거밖에 모릅니다. 메시지가 없습니다. 우리들이 살아가는 어간에 중요한 응답을 받은 메시지가 없습니다. 뭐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성령 충만 없습니다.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 없습니다. 메시지가 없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 신앙만 있지 없습니다. 무슨 말이냐? 138 없습니다. 한국에서 이게 메시지가 없습니다. 성경의 중요한 복음의 축복을 가지고 메시지를 던지신 분이요, 목사님이십니다. 그래서 시대적 전도자랍니다. 한국의 수많은 목사들, 수많은 신학자들 성경을 수없이 많이 외우고 읽고 신학을 수없이 많이 공부해도 메시지가 없다. 저분은요, 아무리 해봐도요 그 정도가 아닙니다. 성경만 아니고 제가 이제 놀라냐면요, 태권도 선교를 했잖아요. 태권도 전문선 태권도인들 모아놓고 태권도 관한 메시지인데 태권도 평생 나보다 더 메시지가 더 확실해요. 나 그때 놀랐다. 저분은 저거 성령께서 깨닫으시. 물론 태권도 선교를 위한 메시지를 제가 자료를 준비하고 보고 드렸어요. 그거 참고하고 메시지였어요. 근데요, 자료 준비한 나보다 더요. 야, 저분은 시대적 전도자다. 하나님 쓰신 일꾼이다. 내가 알고 여러분이 합니다. 주변 사람들이 합니다. 저분은 주의 종이다. 여러분요, 진짜 응답받으려면요, 이것부터 분명해서 나는 주의 종이다. 여기에 정확하지 않으니까 선택할 때에, 말할 때에, 계획을 세울 때에요, 주의 종으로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아무렇게나 합니다. 그냥 대충 적당히 눈치 보면서 합니다. 그래서 응답을 다 놓칩니다. 사람 마음을 다 잃습니다. 그게 오래됐습니다. 안 되는 거예요. 심지어는요, 평생 가는 사람 많습니다. 그래도 새벽 아침에 여러분은 기도하러 오는 사람들이잖아요. 여러분은 가능성이 많습니다. 나는 주의 종입니다. 이 새벽 아침에 병신들이 뭐 때문에 교회를 나와요? 교역자들이야 사례비 받고 살아야 되니까 교회 나오지. 병신들은 뭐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형상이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종이다. 이게 정확한 거야. 하나님의 형상이 뭡니까? 정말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한순간도 못 삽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삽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평신도들요, 문제 없으면 기도 안 합니다. 주의 종들은 24시 기도의 등불을 켜는 게 주의 종들의 본분이고요.
기도의 등불을 끄면 안 돼요. 근데 평신도들은 뭐 때문에 기도해야 됩니까? 문제 없으면 기도합니다. 문제 만나가지고 기도한 게 아니고 하나님의 중요한 언약을 잡고 기도할 수 있다. 그 사람은 그야말로 주의 종. 얼굴이 버드버드 해가지고 목사 가운 입고 그러고 있으면 주의 종이 아니고 하나님의 중요한 정확한 언약을 잡고 24시 기도의 등불을 끄지 않는 그 사람이 주의 종입니다. 아멘입니까? 평신도인데도 주의 종이 있고요, 교역자인데도 주의 종이 아닌 사람 많아요. 나는 우리 동문들 후배를 쳐다보면요, 우리 단체에서 우리 교사 어느 교회가 잘 나가나 누가 잘 나가나 막 그런 것만 쳐다보고 거기 줄 서가지고요, 그 교회 교역자 하려고 그러고. 아, 참. 그래갖고 뭘 노리려고 그러다가 뭔가 뭐 기회가 오고 한 자리 놀러. 아유 참. 직업군, 직업군. 마치 대기업 들어가야 평소에 편하게 먹고 산다. 불신자들 수준하고 생각이 다르게 하나도. 주의 종인 말이야. 그러니 응답을 못 받는 겁니다. 그러니 고생이 많은 겁니다. 여러분은 오늘 아침에 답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주의 종이다. 어떻게 말할까? 혼자 있을 때도 나는 주의 종이다. 그래서 혼자 있을 때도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수 있어야 돼요. 그 음성 앞에 기꺼이 말씀 앞에 나를 세우고 말씀으로 나를 살리고 나를 갱신시키고 나를 성장시킬 수 있어야 돼요. 그게 주의 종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형상의 축복이고, 그게 하나님의 자녀들 권세고, 그게 하나님의 증인의 축복입니다. 모르는 거야. 교회에 와서만 주의 종인 것처럼 폼 잡고 있으면요, 그 TV에 아마 나오는 것 같아요. 백일섭 씨, 우리나라 연예인 최초로 그랬다 알지요. 정확하지는 않습니다만 졸혼, 결혼을 하잖아요. 평생 살았으냐 그만 같이 살자. 졸혼, 결혼을 졸업해버려. 나 그냥 그 속에서 자녀들 받은 상처. 딸 지금까지 연락 안 지금 7, 8년 전에 지금까지 연락을 안 하고서 딸이 더 이상 아빠 안 보고 싶어. 너무너무 상처가 돼. 제일 큰 상처가 뭐냐? TV에서 본 아빠의 모습은 자상하고 인자하고 대한민국의 아버지의 모델이고, 집에서 늘 소리 지르고 아빠 안 보고 싶다. 어쩌면 우리들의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제일 상처받은 건 내 새끼입니다. 혼자 있을 때 나는 주의 종이다. 혼자 있을 때 영적 긴장감이 풀어지면서 영적으로 해이해지면서 주의 종이라는 축복을 다 놓치고 많습니다. 이도 아니고 저도 아니고 너무 많습니다. 그 속에서 자식들을 갈등합니다. 신앙이 들어가겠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 아버지와 그 딸 사이를요, 사위가 중재해 보려고 아버지 용기 내서 연락을 하고, 아버지도 더 이상 안 만난대. 보고 싶지 손주들도 에이 안 만난대. 고집 피우고 보고 싶은 마음보다도 자기가 결정한 걸 더 고집 피우고 에이 안 만난대. 얼마나 보고 싶겠어요. 그러더라고 텔레비 나와가지고 지갑에서 10,000원짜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사갖고 요놈 큰 놈, 요놈 둘째 놈, 셋째 놈 손주를 주는 거야. 손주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야. 막내 놈한테 니도 줘야지 이게 해 하고 그게 얼마나 귀여워 보인지. 그래서 백인섭 씨 말입니다. 용돈 줄 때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 손주를 용돈 줄 때 그리 행복하대. 근데요, 7년 넘게 그때 당시 영상 찍을 때 7년 차인가 안 본다. 뭐 때문에? 자기 기준, 자기 상처. 본인이 상처 당했으면 마누라 상처 없겠어요? 평생 그러고 사는 거예요. 맨날 남의 탓만 합니다. 거기서 자식들 상처 다 받고. 손주들은요, 할머니 있는데 우리는 왜 할아버지가 없어? 뭐라고 대답해요? 손주들이 커가면서 사위가 용기를 낸 거예요. 중재하려고. 딸은 이제 어떻게 만나보려고 그러는데 마누라 안 본다 이거야. 안 보는 게 맞아요? 아, 이제 끊는다 이거야. 끊는 게 맞아요? 결론. 딸 사위가요, 백일섭 씨 앞에다 앉혀놓고 술을 막 원샷을 연거푸하면서 술한 술기운으로 얘기하려고 용기를 내려고.
아버지, 결혼이 잘못된 것 같습니다. 한마디 하더라고. <laughs> 백이섭 씨가 TV에 나오고 빰을 때려불라다가 참았다 하더라고. 지가 잘못한 상관없고 저기 그 애비한테 자기가 잘못한 상관없고 그냥 자식의 아비 앞에서 하는 짓거리 마음에 안 든다 이거지. 다 그놈이 그놈이고 그년이 그년이고. 근데 그러고 산다니까. 남 탓만 한다니까, 남 탓만. 여러분, 왜 인생을 그렇게 살라고 합니까? 기억하십시오. 나는 주의 종입니다. 아멘입니까? 내가 부족해도 연약해도 모자라도 나는 하나님이 부르신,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하나님의 종입니다. 이게 어느 정도 확실했느냐? 다윗 아들한테 배신을 당해서 쫓겨갈 그때도요, 나는 주의 종입니다. 주님이 나를 살피십시오. 주님이 나를 구원하십시오. 주님이 나를 인도해 주십시오. 나는 주의 종입니다. 나는 주님만 바라봅니다. 아멘입니까? 그게 안 돼요. 그게. 오늘 아침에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중요한 응답을 바로 받을 길이 있습니다. 기도하면서 답을 내세요. 아, 내가 주의 종이구나. 목사 직업군이 아니고 간판만 장로 집사가 권사가 아니고 나는 주의 종이구나. 답을 내보세요. 그 답이 안 나면요, 교역자 생활에도 중직자 장로 권사 집사 돼도 죽도록 고생합니다. 고생. 다윗은요, 144편 본문처럼 어마어마한 고난을 당했을 때요, 영원한 응답을 받아버렸어요. 왜 그게 가능했어요? 나는 주의 종. 인간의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한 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 엎드렸어요. 그때요, 진짜 누가 충신이고 누가 간신인지 구분이 다 됩니다. 아, 마지막에도요, 본인 아들 보고 누구는 멀리해라, 누구는 평생 겸상을 해라, 다 이야기해줍니다. 누구는 충신이고 누구는 간신이다, 누구는 가까이 해라, 평생 버리지 마라. 시편 143편 요 사건이 그래요. 영원한 응답을. 그 말은 다윗 왕가뿐만 아니고 이스라엘 나라가 영원히, 그 왕권이 영원히 서는 길.
여러분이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응답을 받으려면은 하나님 앞에 서야 됩니다. 그러면요, 문제의 근본이 보이고, 그러면은요, 응답의 길이 보입니다. 어떻게 서야 됩니까? 나는 주의 종이다. 이번 주간에 목사님이 사자성어를 썼어요. 뭐라고 썼어요? 기억납니까? 탈기자, 올라탄다 그래서 탈기자, 소우자, 찾을 멱자, 소우자. 소 등을 타고 소를 찾으러 다녀. 복음 만나놓고도, 복음 교회 만나놓고도 답을 못 내고 또 갈등하고 또 헤매고. 그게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뭐는 모르고 내 속에 잘못된 모습을 못 보고 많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중요한 응답을 받는 축복의 시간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시다. 오늘 또 우리 장례 예배 진행됩니다. 하나님 그 가문에 모든 흑암을 무너뜨리시고, 그리고 복음의 말씀 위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여러분이 기도하시고, 특별히 다시 오지 않은 오늘 하루 나는 주의 종으로서 이 복음 누리면서 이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으로 111 운동의 주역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우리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귀중한 하나님의 음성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섭니다. 주의 말씀 앞에서 주의 종으로서 하나님 정말로 말씀이 우리의 기준이 되도록 하나님의 축복해 주시옵소서.